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병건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 제가 무한의 계단 이거 영상 찍기 전에 몇 판을 해봤는데 무지개 메달, 무지개 메달, 무지개 메달, 황제 메달 땄고 그런 다음에 이거 예 그래픽 800까지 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황제 메달 딴 복서로 일단 이거 다 보상 받아주고. 어디 있냐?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어디, 잠깐만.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오, 얘가 이거네. 오, 여기 또 있다. 이거 미식축 뭐였지? 좋고, 오늘은 복서로 이거를 해볼 겁니다. 200타임 모드는 이미 돼 있으니까 파도 모드, 도둑잡기 모드, 100만 볼트 모드, 그 다음에 하드 모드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은 파도 모드 먼저. 잠깐만, 13. 아, 다시 한번. 아, 이제 제대로 해야겠다. 아, 어이구. 이제 제대로, 진짜 제대로 해야겠다. 말 없습니다. 응. 그거 300의 캐릭터 다 주나? 일단은 될 수 있으면 400까지 갈 수 있나? 400까지 가볼게요. 400까지. 50, 50, 50. 잠깐만, 잠깐만. 150에 이거 서퍼? 주고 300에 비치발리볼 선수 주고. 잠깐만, 이러면 다 됐나? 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하드 모드 끝났고 도둑잡기는 10레벨까지 한번 깨볼게요. 이거 너무 느린데? 1레벨 갖고 놀고요. 도둑을 갖고 놀고 있어. 이거 보너스 이거 다 됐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저는 검지, 중지, 약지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누르거든요. 보너스 할 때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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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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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200, 200, 200, 200. 아, 이거 못 가나, 못 가나. 아, 하나, 하나. 아, 광고. 아, 광고, 광고. 그 다음에 다음 레벨 2레벨, 2레벨도 도둑을 갖고 놀고. 도둑 너무 쉽죠? 3레벨. 오케이. 3레벨도 너무 쉽고. 4레벨. 4레벨도 너무 쉽고. 잠깐만. 5레벨. 레벨도 쉽고. 그 다음에 6레벨. 6레벨 좀 빡센데? 이렇게 6레벨 겁나 쉽고. 7레벨. 아, 실수했다. 7레벨 다시 도전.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헤비급은 90.71kg이지. 뭔 소리야. 아, 광고 겁나 많이 뜨네. 8레벨. 아니, 나 이미 10레벨까지 깼다고 말했는데. 8레벨도 뭐 쉬운데? 왜 쉽지? 9레벨. 10레벨 되면 무슨 비밀 요원인가 준다고. 오! 아! 이걸 못 잡아? 아! 아! 이걸 못 잡아. 다시. 오케이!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10레벨이죠? 이거 깨면 이제 비밀 요원 주죠. 이사! 오케이! 아, 비밀, 비밀, 비밀. 잠깐만, 10레벨, 10레벨까지 깼다. 잠깐만. 100만 볼트하고 하드 모드. 100만 볼트는 그거. 아! 100만 볼트는 200이나 300까지 가볼게요. 아, 광고 겁나 많이 뜨네. 이거 안 떨어져. 200이나 300. 아!
27에 나 점프해서 27 아니었나?
안 깔았어, 이거는.
한 칸 더 갔네. 복서 통구이가 돼버렸고. 잠깐만, 아! 뭐야? 아, 실수했다. 잠깐만, 천천히 가자. 두 칸씩 가자, 두 칸씩. 아! 아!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안전하게, 안전하게. 키. 오! 잠깐만, 이거 200만 가자, 200만. 200. 200 가자. 어! 아, 잠깐만, 이거 200. 잠깐만, 이거 300 가면 안 될 것 같아. 200 가야겠어, 200.
응.
아, 아. 잠깐만. 16, 30, 27, 61. 아! 아, 한 칸만 더 갔으면 됐었는데. 다시. 여기, 8, 30, 39, 여기, 55, 66, 75, 86, 97, 103, 109, 119, 129, 140. 아, 105, 200 어떻게 가? 26, 38, 55, 65, 77. 아, 욕심냈다, 너무. 정말 이거 너무 힘든데? 정말 이거 두 칸씩 가자. 처음에는 두 칸씩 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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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를 한 칸 더 눌러버렸어. 개구쟁이. 개구쟁이 얻었다. 잠깐만, 이거 172. 아, 광고. 피파잖아, 피파. 아닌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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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엔 빨리. 아! 아이고! 겁나 힘든데? 내가 못해서 힘든 건가? 그래서 이제 안 누르지 마. 그래서 누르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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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힘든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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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6 69
끌려서 죽는단 말이야.
116 125 131. 잠깐만. 이거 깨나? 200 가? 200 가? 200 갔다. 엄청 빠른데? 232, 300 가나요? 300 가. 엄청 빠르네. 살려줘. 엄청 빨라. 아! <laughs> 299. 한 칸만 더 가서 죽을걸. 프랑켄슈타인인가? 프랑켄슈타인. 팀 모드. 아, 이제 하드 모드 하나 남았다. 와, 겁나 힘드네. 아, 하드 모드 너무 싫어요. 하드 모드다, 이거. 이거 200 가야지 뭐 준다고 했는데. 200만 가자, 200만, 200만. 아, 200 가자, 200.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피, 이거. 하나만 할게, 하나만. 아, 씨. 아, 하드 모드 겁나 힘드네. 103, 최고 130. 계단만 보고 가, 계단만, 계단만. 피. 이거 피 상관없어. 계단만, 계단만, 계단만. 계단만 보고, 계단만, 계단만.
Nice! Nice! 200 됐다! <laughs> 진짜 힘들었다. 아, hard mode 됐죠? 아, 진짜 힘들었다.
아, 보여줘. 나도.
아, 진짜 힘들었다.
나도, 나도.
잠깐만, 이거 보상만 받고, 잠깐만. 아, 진짜 힘들다. 어디였지? 신나는 놀이터. 어디였어? 어? 아, 이거 눌러버리네. 잠깐, 이거 있었네. 무한의 계단 비주얼 말스키는 빨간색. 오케이.
아, 빨리.
도령 모자. 복을 눌러드리고, 이거는 복주머니지. 무한의 계단 도시, 이거는 오리입니다. 그리고 오, 딱 맞는다. 세 배지. 도령 옷. 잠깐만. 이거였지. 꾸미기 들어가서 도령 옷. 이거밖에 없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